네, 안녕하십니까. 특허받은 메타인지 영어 클래스의 제일 호 강사 코알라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문장을 공유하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수술이 그녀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아, 수술을 했나 보네요. 자, 일단 그 수술이라는 주인공 먼저 표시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수술이 그 다음에 구했습니다. 그죠? 우리 동작입니다. 구하다 하면 여러분은 언뜻 또 이제 우리 동작, 그죠? 동사 떠올리셔야 되죠? save 동사 기억나시면 참 좋겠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술이라는 단어 the operation 쓰시면 돼요. The operation. 구했습니다. Saved. 그죠? 그녀의 생명을 간단한, 예, 아주 간단한 대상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녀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그녀의 생명이니까 her life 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아유, 영어 얼마나 쉽습니까? 그죠? The operation saved her life 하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으실까요? 자, the operation. 아유, 수술복 입은 의사 선생님 같죠? The operation. 이 수술복 입은 의사 선생님이 하는 것, 요렇게 방향 보시고 the operation. 자, 구했어요. 아이고, 물에서 허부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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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요. 그래서 saved. 아, 저 웃을 일은 아닌데, 그죠? 예, saved her. 그녀의, 그녀의 삶, life입니다. 전에 우리 life 이미지 보셨는데, 애기였다가 어른이었다가 할아버지 된 거 요거 기억나시죠? 이미지 보시고, 이미지로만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he operation saved her life. 괜찮으실까요? 오케이. 자, 이미지 다 보시고 이제 영상 보시겠습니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세요.
The operation saved her lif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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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operation saved her life. Look at the image and say your word out loud. The operation saved her lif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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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operation saved her life. 네, 아주 잘해주셨습니다.
자, 이 save라는 동사는 뭐뭇을 구하다라는 의미로 쓰고요. 여기에서 이제 그 대상의 목적어에 올 수 있는 게, 어, 뭐, time, 그죠? money, 뭐 이런 것들, 뭐 아니면 크게 environment 이런 것들을 다 쓸 수 있는 그런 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문 하나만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그의 음, 뭐를 좀 구해볼까요? 시간, 아, 시간을 구했어. 그죠? 그러면 he saved his time. 이때 시간을 구했다는 느낌은 사실은 시간을 좀 절약했어. 이런 의미로 의역을 하시면 되겠고요. He saved his money. 이것도 가능하겠죠. 오케이. 그리고 문장 중에서 음, 네가 날 살렸어. 네가 날 구했어. 이런 표현을 하시고 싶다면 you saved me. 이런 식으로 정말 큰 도움을 어, 시기적절할 때 받았을 때 어, 막 구사일생 약간 이런 느낌일 때, 그죠? You saved me 이런 표현도 하실 수 있다는 거 같이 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Have a great day and see you next time. Bye bye.